뭔데 뭔데 설마 회사에서 휴가라도 받았어?
아, 아니 그건 아니고.
그럼 뭐야. 아 맞다. 다이야, 삐약이랑 진욱이 소식 들었어?
어? 삐약이가 왜?
진욱이 삐약이한테 이별 통보 받고 오늘 하루 종일 우울해 있더라. 오늘 학교에 눈이 퉁퉁 부어서 왔어. 불쌍한 진욱이.
아 그래?
응, 물만두 녀석. 삐순이는 몰래 사귄다고 하던데 하여튼 멍청해.
뭐가 멍청한 거야. 회사에서 하지 말라는 건 하면 안 돼. 그게 계약 조건이었고 나중에 회사에 피해줄 수도 있잖아.
역시 다이 네가 말하니까 묘하게 설득 당해버린다니까.
그래서 말인데 범수야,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.
뭐야, 이야기가 왜 갑자기 그렇게 흘러가?
나도 미리 말하려고 했는데 말해야지 말해야지 하다가 미안해서 계속 미루고 있었어.
그럼 잠깐 헤어졌다가 육 개월 뒤에 만나는 거지?
난 꼭 성공해서 재계약도 할 거야. 지금 나한테 남자친구는 사치야. 미안해 범수야.
넌 진짜 최악의 주인이야. 나갈게.
어, 범수야.
뭐야 오빠, 왜 혼자 드라마 찍고 있어?
난 지금 이별 중이야. 말 걸지 마. 아프니까. 이 뜨거운 눈물 보여? 따흐.
진짜 구질구질하다 오빠. 설마 다이한테 차였어?
하, 차이긴 누가 차요. 헤어졌어 그냥.
크크 차였네 역시. 내가 뭐라 그랬어? 인간은 믿으면 안 되는 동물이야. 늘 상처받는 건 우리라고.
진짜 다이 여우 같은 것 날 버리다니 흑흑.
이제 어쩔 거야? 같이 저주해줄까?
하, 어쩌지. 다이 이제 곧 데뷔라서 망치면 안 될 텐데.
오빤 한참 멀었다. 잘 생각해봐.
으아, 범수야, 너는 또 얼굴이 왜 이래?
피곤해서 그래. 더 이상 물어보지 마. 대답해줄 생각 없으니까.
크크 뭐야? 범수 너도 설마 차인 거야?
호빈이 형 물어보지 말라고요. 따흑.
범수야 괜찮아? 나 요즘 시간 많으니까 놀아줄게. 힘내. 아니 같이 힘내자.
너한테 위로 받고 싶지 않았어.
힘내라 범수야. 시간이 약이야.
됐어 지훈이 넌, 삐순이랑 넌 진짜 비겁해. 너네 사귀는 거 들키기라도 하면 어쩔 건데? 평생 속일 수 있을 것 같아.
조, 조용히 말해 임마.
잡았다 요놈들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삐순이 이 얄미운 기집애 넌 죽었다.
뭐? 지훈이랑 삐순이가?
내가 확실히 들었어. 걔네 둘이 비밀 연애 하고 있었고 이번에 여자애들 계약서에 연애금지 있었는데 몰래 사귄다더라. 삐약이랑 다이는 다 헤어졌고.
뭐야, 우리 삐약이 진욱이랑 헤어진 거야? 어떡해 어떡해.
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사기 계약 아니야. 나 이번엔 진짜 못 참아.
루나야, 네가 화낼 이유는 없잖아. 넌 지훈이 팬도 아니었고 딱히 너한테 피해가는 것도 없는데 그냥 모른 척 넘어가면 안 돼?
아니, 난 정의로운 사람이야. 이런 건 국민들이 알아야지.
너 설마 방과후 플래닛 떨어져서 화풀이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지?
아니거든. 거기 오디션도 별로야. 이쁜 애들도 한 명도 없었다고.
아, 당분간 하이브에서 명함 받은 거 루나한테 말하면 안 되겠다.
이 노래는 It's about you baby.
흠, 삐약이는 노래 연습 좀 더 해야겠네. 그 파트는 안 되겠다. 그냥 한나 주자.
아, 여기가 제일 탐나는 파트였는데 아쉽다.
언니 그래도 좋은 파트 많잖아. 나는 메인 래퍼라서 진짜 적어. 근데 오히려 좋아. 실력 들통 날 뻔. 크크. 하, 벌써 녹음만 몇 번째야. 우리 오 일 남았지?
응, 크크. 그래도 최종 수정만 남았으니까. 얘들아, 오늘 컨디션 괜찮지? 우리 주말이니까 밤새서 연습하자. 나 다리가 후들거려. 차라리 죽여줘. 아야, 오늘 좀 이상해.
왜 그래 다이야?
발목도 자주 꺾이고 허리도 삐끗하고 머리끈도 몇 개째 끊어지고.
엥, 왜 그러지? 너 원래 잘 안 다치잖아.
그러게, 너무 쉬지도 않고 연습만 해서 그런가. 흠, 이상하네.
어휴, 맨날 캄캄할 때 집에 들어가는구만.
다음 주부턴 집에도 못 오잖아. 숙소 생활 시작이라니. 난 집이 편한데?
난 너무 재미있을 것 같은데 맨날 수학여행 온 기분이겠다. 크크.
넌 한결같이 참 단순해.
아 맞다. 진욱이 생각은 안 나? 그냥 비밀연애 하지 그랬어 나처럼.
왜 안 나겠어. 사실 예전에 호빈이 오빠랑 그렇게 헤어지고 계속 찝찝했어. 지금은 둘 다 힘들겠지만 곧 괜찮아지겠지?
하긴 호빈이 오빠도 그때 불쌍했어. 진욱이 진짜 독한 놈이야.
어, 저기 범수랑 현수 같은데?
엥? 이 시간에 쟤네는 저기서 뭐하냐? 아 춥다. 빨리 들어가자.
삐순아 먼저 들어가. 나 잠깐 애들 좀 보고 올게.
알겠어. 빨리 들어와. 위험하니까.
근데 이게 아직까지 효과가 있을까? 너무 옛날 방식인데.
당연하지. 오빠 그때 기억 안 나?
알겠어. 야야, 거기 그쪽은 너무 심하게 찌르진 말아줘.
뭐야, 오빠 복수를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?
난 지금 분노로 가득 찬 한 마리의 늑대야. 내일은 배탈 났으면 좋겠다.
후, 다희 너 오늘 고생 좀 했겠다. 그러게 내가 우리 오빠 건들지 말라 했지?
범수, 현수 이놈 새끼들. 너희들 거기서 뭐 하는 거야?
아이씨 물만두 녀석. 하필 이럴 때.
현수, 너 거기 안 서?
오빠 미안. 마무리는 오빠가 알아서 해줘.
야, 이 배신자야.
똥강아지 너 지금 뭐 했어?
아, 아 맞다. 우리 그냥 잠이 안 와서 뛰어놀았는데? 진짜야? 왜 그러는데? 나 못 믿는 거지 너?
나 계속 니네가 하는 짓 싹 다 보고 있었거든.
아이고 망했다 난.